제1장 명상건강의 정의. 인간은 삶을 성취하기 위해 태어났다. 그러나 그것을 성취하고 안 하고는 인간 자신에게 달려있다. 인간은 삶을 놓칠 수 있다. 인간은 끊임없이 숨쉬고 먹고 늙어가며 무덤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러니 이것은 삶이 아니다. 이것은 요람에서 무덤에 이르는 70여 년에 걸친 점진적인 죽음일 뿐이다. 그대 주위에 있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렇게 서서히 죽어가므로 그대 또한 그들을 모방하기 시작한다. 아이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모든 것을 배운다. 그런데 우리는 죽음에 둘러싸여 있다. 그러므로 먼저 내가 의미하는 삶이라는 말을 이해해야 한다. 단지 나이를 먹는 것이 삶은 아니다. 삶은 성장하는 것이어야 한다. 이 둘은 서로 다른 것이다. 나이를 먹는 것은 어느 동물이라도 할 수 있다. 그러나 성장하는 것은 인간의 특권이다. 오직 극소수만이 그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성장은 매 순간 삶의 원칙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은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의미한다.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갈수록 그대는 내면의 불멸성을 더 잘 이해하게 된다. 그대는 죽음으로부터 멀어질 것이다. 그리고 죽음이 단지 옷을 갈아입거나 집을 바꾸거나 형태를 바꾸는 것일 뿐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아무것도 죽지 않으며 아무것도 죽을 수 없다. 죽음은 가장 큰 환상이다. 성장하는 것을 보려면 나무를 지켜보라. 나무는 성장함에 따라 그 뿌리가 더 깊이 내려간다. 거기에는 균형이 있다. 나무가 더 높이 자랄수록 뿌리는 더 깊이 내려간다. 뿌리가 작은 나무는 46m의 높이로 자랄 수 없다. 작은 뿌리는 그렇게 큰 나무를 지탱할 수 없다. 삶에 있어서 성장은 자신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을 의미한다. 그곳에 뿌리가 있기 때문이다. 나에게는 명상이 삶의 첫 번째 원칙이다. 다른 모든 것은 두 번째 일이다. 그리고 유년 시절은 최적기이다. 나이를 먹음에 따라 그대는 무덤이 더욱 가까이 가게 된다.
그렇게 되면 명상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진다. 명상은 불멸성 속으로, 영원성 속으로, 신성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어린아이는 아직 지식이나 종교나 교육 혹은 기타의 쓰레기를 짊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명상을 하기에 가장 적합하다. 그는 순진무구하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순진무구함은 무지라고 비난받는다. 무지와 순진무구함은 유사하긴 하지만 서로 같은 것이 아니다. 무지 역시 순진무구함과 마찬가지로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이다. 그러나 거기에는 지금까지 모든 사람이 간과해온 커다란 차이가 있다. 순진무구함은 박학한 것은 아니지만 박학해 하려고도 하지도 않는다. 순진무구함은 그 자체로 충만해 있으며 완전히 비워져 있다. 삶의 예술에서 첫 번째 단계는 무지와 순진무구함 사이의 경계선을 찾는 일이다. 순진무구함은 지지되어야 하며 보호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어린 나이는 현인들이 각고의 노력 끝에 발견한 위대한 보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현인들은 자신들이 다시 어린이가 되었다고, 다시 태어났다고 말해왔다. 삶을 놓쳤다는 것을 알게 될 때마다 순진무구함이라는 첫 번째 원칙을 회복하라. 지식을 떨쳐버리고 종교와 경전과 이론과 철학을 잊어버려라. 그리고 다시 태어나서 순진무구해져라. 이것은 그대의 손에 달려있다. 마음을 깨끗이 닦아내라. 그대 스스로 알아낸 것이 아닌 것, 빌려온 것, 전통과 연습에서 온 것, 부모나 선생이나 대학 등 남으로부터 이어진 모든 것을 버리라. 그 모든 것을 제거하라. 다시 한번 단순해지고 다시 한번 어린아이가 되라. 이런 기적은 명상을 통해 가능하다. 명상은 진정한 존재만 남기고 그대의 것이 아닌 다른 모든 것을 잘라낸다. 명상은 모든 것을 태워버린다. 그래서 바람 부는 태양 아래 홀로 벌거벗고 서 있게 한다. 마치 그대가 지구상에 내려온 첫 번째 사람인 것처럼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으며 모든 것을 발견해야 하고 구도자가 되어야 하고 순례를 떠나야 하는 사람들처럼 삶의 두 번째 원칙은 순례이다. 삶은 찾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 3. 이것 혹은 저것이 되려 하거나 혹은 한 나라의 대통령이나 수상이 되는 야심이 아니라 나는 누구인가를 찾기 위한 탐구가 되어야 한다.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누군가가 되려고 하는 것은 매우 이상한 일이다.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있다. 그들은 자신들의 존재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누군가가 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무엇인가가 되려는 것은 영혼의 병이다. 존재가 그대이며 그대의 존재를 발견하는 것이 삶의 시작이다. 그때 매 순간 새로운 것을 발견하게 되며 매 순간 기쁨이 생긴다. 그리고 전에는 결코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자비와 미와 선에 대한 새로운 감수성이 그대 속에서 자라기 시작할 것이다. 그대는 작은 풀잎에서도 엄청난 중요성을 발견할 만큼 민감해진다. 그대의 감수성은 작은 풀잎조차도 존재계에서 가장 큰 별만큼이나 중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줄 것이다. 그 작은 풀잎이 없다면 존재계는 지금보다 못할 것이다. 그리고 그 작은 풀잎은 독특하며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다. 작은 풀잎도 자신의 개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감수성은 그대에게 새로운 우정을, 나무와 새와 동물과의 우정을, 그리고 산과 강과 대양과 별과의 우정을 선사할 것이다. 사랑이 자라나고 우정이 성장함에 따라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다. 그대가 민감해짐에 따라 삶은 더욱 커진다. 삶은 작은 연못이 아니다. 삶은 대양같이 광활하다. 삶은 그대와 그대의 아내, 그대의 아이들에 대한 한정된 것이 아니다. 삶은 결코 한정된 것이 아니다. 존재계 전체가 그대의 가족이 된다. 존재계 전체가 그대의 가족이 되지 않는다면 그대는 삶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섬이 아니기 때문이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수백만 가지 방법으로 연결된 광활한 대륙이다. 그리고 우리의 가슴이 전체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그만큼 작아질 것이다.
명상은 감수성을 가져다주며 그대가 이 세상에 속한다는 크나큰 느낌을 가져다준다. 이 세상은 우리의 세상이다. 별들은 우리의 것이며 우리는 이방인이 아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존재계에 속한다. 우리는 존재계의 일부이며 존재계의 십장이다. 둘째로 명상은 거대한 침묵을 가져다 준다. 왜냐하면 잡다한 지식은 모두 사라졌으며 지식의 일부인 사념들 역시 사라졌기 때문이다. 거기 엄청난 침묵이 있고 그대는 놀란다. 이 침묵이야말로 유일한 음악이다. 모든 음악은 어떻게든 이 침묵을 표현하려는 노력일 뿐이다. 고대 동양의 선지자들은 모든 위대한 음악, 시, 춤, 그림, 조각 등 예술이 모두 명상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강조해왔다. 이런 예술들은 순례를 떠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어떻게 해서든 불가지의 것들을 알려진 것들의 세계로 가져오기 위한 노력이었다. 단지 순례를 떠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을 위한 선물인 것이다. 어쩌면 노래가 존재의 근원을 찾으려는 욕망을 부추길지도 모르며 어쩌면 조각이 그런 욕망을 부추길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붓다의 성전에 가면 그저 고요히 앉아서 조각을 바라보라. 그 조각은 그것을 바라보면 침묵에 잠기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다. 그런 배양 같은 상태에서 육체는 특정한 자세를 취한다. 그대 자신에게서도 그런 것을 관찰했겠지만 자각하지는 못했다. 화가 날 때 육체가 특별한 자세를 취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화가 날 때 그대는 손을 펴고 있을 수 없다. 화가 날 때에는 주먹을 쥐인다. 화가 날 때 그대는 미소를 지을 수 없다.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모든 감정에는 육체의 특별한 자세가 뒤따른다. 이처럼 사소한 것들도 내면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 지나간 세대의 경험을 다음 세대에 전하기 위해 수세기 동안 어떤 비밀스런 과학이 사용되어 왔다. 그러나 그것은 책이나 언어를 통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침묵이나 명상, 평화같이 좀 더 내면 깊이 들어가는 어떤 것을 통해서였다. 그대의 침묵이 성장함에 따라 우정과 사랑도 성장하고 삶은 순간에서 순간으로 이어지는 춤이 되고 기쁨이 되며 축제가 된다.
왜 전 세계에 걸쳐 모든 문명과 모든 사회에는 1년에 며칠씩 축제 기간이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 며칠간의 축제는 단지 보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모든 사회가 그대의 삶에서 축제를 빼앗아 가고서 그대에게 아무 보상도 하지 않는다면 그대의 삶은 문명을 위험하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문명은 약간의 보상을 해주어서 그대가 완전히 불행과 슬픔에 빠졌다고 느끼지 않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런 보상은 가짜다. 그렇지만 그대의 내면 세계는 지속적인 빛과 노래와 기쁨이 가능하다. 사회는 그대에게 보상을 해주지 않으면 억압된 것이 폭발하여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느낄 때에만 보상을 해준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라. 사회는 그대의 억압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그러나 이런 것은 진정한 축제가 아니며 진정한 축제가 될 수도 없다. 진정한 축제는 그대의 삶으로부터 와야 하며 그대의 삶 속으로 와야 한다. 진정한 축제는 미리 날짜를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11월 1일에 축제를 벌이겠다고 미리 정해놓은 것은 진정한 축제가 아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대는 1년 내내 불행하게 지내다가 11월 1일이 되면 갑자기 불행에서 빠져나와 춤을 춘다. 그렇다면 그대의 불행이 가짜거나 11월 1일 축제는 가짜다. 둘 다 진실일 수는 없다. 그리고 11월 1일이 지나면 그대는 다시 어두운 터널 속으로 들어가며 모든 사람이 불행과 근심 속으로 되돌아간다. 삶은 지속적인 축제가 되어야 하며 1년 내내 계속되는 빛들의 향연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만 그대는 성장할 수 있고 꽃필 수 있다. 사소한 일들도 축제로 변형시켜라. 그대는 모든 것을 통해 그대 자신을 표현해야 한다. 거기에는 그대의 성향이 있어야 한다. 그때 삶은 지속적인 축제가 된다. 비록 몸이 아파 침대에 누워있다 해도 그대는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들을 아름다움과 기쁨의 순간으로, 휴양과 휴식의 순간으로, 명상의 순간으로, 음악이나 시를 듣는 순간으로 만들어야 한다. 아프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는 없다. 다른 사람들은 사무실에 있는데 그대는 침대에 왕처럼 누워 휴식하고 있으므로 행복하게 여겨야 한다. 누군가가 그를 위해 차를 준비하고 사모바르는 노래를 부르며 친구는 그대를 위해 피리를 불어준다.
이런 것이 어떤 약보다도 더 중요하다.
아플 때는 의사를 부르라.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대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부르는 것이다. 사랑보다 더 중요한 약은 없기 때문이다. 그대 주위에 아름다움과 음악과 시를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을 부르라. 제 분위기보다 더 잘 낫게 하는 것은 없기 때문이다. 약은 가장 낮은 차원의 치료법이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것을 망각한 듯하다. 그래서 약에 의존하게 되고 그 결과 우울하고 슬퍼진다. 마치 사무실에서 누리고 있던 커다란 기쁨을 잃은 듯이. 사무실에 있을 때에도 그대는 행복했었다. 단지 하루 사무실에 나가지 않았는데도 그대는 여전히 불행에 매달린다. 그대는 불행을 놓아주지 않는다. 모든 것을 창조적으로 만들라. 최악의 것에서 최상의 것을 만들어내라. 이것이 내가 예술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인간이 삶의 모든 순간과 삶의 모든 상황을 아름다움과 사랑과 기쁨으로 만드는 데 보냈다면 그의 죽음은 그가 전 생애 동안 노력한 것의 궁극적인 절정이 될 것이다. 그와 마지막 끝 마무리는 그의 죽음은 매일 있는 평범한 죽음과는 달리 결코 추하지 않을 것이다. 만일 죽음이 추하다면 그것은 그대의 전생애가 헛된 것이었음을 의미한다. 죽음은 평화롭게 받아들여져야 한다.
죽음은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며
옛 친구들과 옛 세상에게 즐겁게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이다. 그 속에 어떤 비극도 있어서는 안 된다. 명상과 함께 시작하라. 그러면 그대 속에서 침묵과 고요의 축복과 감수성이 자랄 것이다. 그리고 명상으로부터 생기는 모든 것을 삶으로 가져오라. 그것을 사람들과 나누라. 나누어진 모든 것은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죽음의 순간에 이르렀을 때 거기 죽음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대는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다. 그러나 슬픔의 눈물은 흘릴 필요가 없다. 기쁨의 눈물은 있겠지만 슬픔의 눈물은 없을 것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2부에서 뵙겠습니다.